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향토 노래를 만들고 홍보하고 가요제 내보내고 하는 사람이고요. 우리 홍보대사님은 부산 네거리 한울안경 할인 대형 매장을 하고 계십니다. 우연히 이렇게 만나서 한 5, 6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구 향토 노래를 많이 홍보해 주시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울안경 대구 사나이가 먼저 나왔고 내 사랑 대구 여행이 두 번째 나왔습니다. 오늘 내 사랑 대구 여행은 대표님하고 같이 제가 하고, 한울안경은 우리 가수님들이 같이 백댄스로 해서 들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한울안경 페스티벌, 그러니까 대구 향토 가요제 대구 시편이 6월 27일 토요일 코롱 야외 음악당에서 있고요. 6월 14일 날 일요일 날 향토 가요사랑 문화센터 금지가요교실에 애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6월 28일은 대구 향토 노래와 함께하는 한울 안경 페스티벌을 우리 대표님께서 이렇게 무대를 주셔서 매년 지금 원래 5회째죠? 5회째 하고 있습니다.
네.
예, 10월 달에는 803 김치가요제가 지금 벌써 7회째고 우리 향토가요제는 9회째입니다. 이렇게 대구 향토 노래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대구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대구는 이제 코로나 시대가 다 물러갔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오늘 이렇게 모여서 철저하게 저거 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독님하고 우리 단장님하고 전부 다 수고 많으시고요. 우리 대구 노래 부르면서 화이팅 한번 할게요. 음악 주세요. 내 사랑 대구여행.
달성공원 새벽시장 오고 가는 눈빛 속에 나의 하루는 오늘도 달려간다. 팔달교 매천시장 동아사가 빠이 돌아 돌아 동선다리 건너 건너 동대구 지나 수성못 벤치에서 향기를 담고 순환도로 앞산공원 아름답구나. 대구의 명소 수목원 지나 사문진 나루터 막걸리 한 잔에 추억을 담아 우방타워 바라보며 길차 한 잔에 피로를 풀고 동성로 근대골목 서문야시장 화려한 마차 넘치는 인정 우리 사랑 인생도 여행도 즐겁게 살아봅시다.
즐겁게 살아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달성공원 새벽시장 오고 가는 눈빛 속에 나의 하루는 오늘도 달려간다. 팔달교 매천시장 동아싸 가빠이 돌아오라. 동선다리 건너 건너 동대구 지나 수성못 벤치에서 향기를 담고 순환도로 앞산공원 아름답구나. 대구의 명소 수목원 지나 사문진 나루터 막걸리 한 잔에 추억을 담아 우방타워 바라보며 길차 한 잔에 피로를 풀고 동성로 근대골목 서문야시장 화려한 마차 넘치는 인정 우리 사랑 인생도 여행도 즐겁게 살아봅시다. 사문진 나루터 막걸리 한 잔에 추억을 담아 우방타워 바라보며 길차 한 잔에 피로를 풀고 동성로 근대골목 서문야시장 화려한 마차 넘치는 인정 우리 사랑 인생도 여행도 즐겁게 살아봅시다. 즐겁게 살아봅시다. 네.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대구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예, 우리
아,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좀 도와주실래요? 우리 한울 안경 페스티벌이 6월 27일 날 있는데 여러분들 이 무용을 보고 누구든지 와서 달리는 인생아 오뚜기 이렇게만 해도 고급 선글라스를 드립니다. 무대 뒤에는 무대가 크기 때문에 누구든지 오면 되거든요. 자, 음악 준비됐나요? 자, 우리가 앞에서 하겠습니다.
지회장님한테 잠시만요.
네, 네, 예, 하십시오, 하십시오.
한 말씀 드릴게요. 가지고 <laughs> 예. 다름이 아니고 제가 우리 지부장님을 뵌 지가 약 5년 전에 만났습니다. 만났을 때, 예, 이제 원래 6년차 접드는데, 예, 제가 지금 금지 씨를 우리 지부장 만났고, 또 한울안경 대구 사나이를 또 한곡 주셔가지고 제가 한울안경 많이 홍보가 됐습니다.
6년째죠, 6년째. 예. 무슨 말 하려고? 무슨 말 하려고? 응. 아, 아유, 놀래라.
그래서 너무 고맙고 또 감사드리고 또 한울만 알리가 될 것이 아니고 또 제가 대구를 한번 알려보고 싶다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대구 노래도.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또 지부장님께서 아, 그러면은 대구를 알릴 수 있는 곡을 한번 만들어서 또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게 내 사랑 대구 여행이었습니다.
대구 여행.
그래서 예, 금령이 됐습니다.
금령에도 있지야? 아이고, 선전하는 김에 다 합시다.
그리고 요즘에 방송국에서도 제 노래 가끔 틀어줍디다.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뭐 그 지인들이 또 이렇게 직접 막 이렇게 불러줘 그랬습니다.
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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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오.
예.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요, 한울안경 대구의 사나이죠.
예.
자, 지금부터 음악 주세요. 자, 좋습니다. 누구든지 보고 따라하세요. 오셔서 걷기만 그려도 고급 선글라스 드립니다. 6월 27일 코롱 야외음악당입니다. 자, 신나게 달립니다.
달리는 인생아, 오뚜기 내 인생아, 팔공산 전기받은 달구벌 하늘 아래 밤을 낮삼아 낮을 밤삼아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아. 안경 하나 손에 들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지치고 지친 내 인생이지만 꿈과 희망을 안고 맨손으로 꿋꿋이 달려온 하늘 안경, 모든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찾아주는 하늘 안경 대구의 사나이.
자, 막 뛰고 합니다. 신나게 뛰세요. 운동이다, 운동. 자, 방정받기도 한번 뛰보세요. 이쁘게. <laughs> 노는 겁니다. 즐겁게 노는 겁니다.
달리는 인생아, 오뚜기 내 인생아, 팔공산 전기받은 달구벌 하늘 아래 밤을 낮삼아 낮을 밤삼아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아. 안경 하나 손에 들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지치고 지친 내 인생이지만 꿈과 희망을 안고 맨손으로 꿋꿋이 달려온 하늘 안경, 모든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찾아주는 한울안경 대구의 사나이.
한 번 더.
모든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찾아주는 한울안경 대구의 사나이.
때려보기. 우후후후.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